또 먹으러 왔어? 오늘 많이 안 먹지? 구구 먹어. 응? 아이고, 이뻐. 구지랑 같이 있으면 좋은데, 그치? 밥 먹으러 왔다가 나 만났어? 응? <laughs> 그거 너무 오래간만이야. 응? 밥 먹고 갔었어? 아이고, 눈곱 좀 봐, 그냥. 응? 구구야. 응? 많이 먹어, 구구. 자기 먹을 만큼은 딱 먹고 <laughs> 가버렸어. 이렇게 밥 주는 사이에, 밥 먹는 사이에. <laughs> 빠르기도 해. 응. 자기 먹을 것만 딱 보고 뒤도 안 돌아보고 간다. 누구야. 만날 때 하는 척만 딱 하고. 응. 거즘이 기다리고 있지. <laughs> 이거 모르고 지나가면 울지, 니가. 거즘이 가자. 응, 응, 거즘이 가자. 오늘 구구 만났다. 오늘 구구 밥만 먹고 쌩 가고. 길고양이 한 마리 밥 먹으러 왔더라. 가자. 쌩 가고 가서 밥만 먹고. 응. 거즘이 이리 와. 남기고 건 아까워. 버려야 되니까. 많이 먹어. 이렇게 거즘이라고 놓고 간다. 아직 추운데 여기서 잤어. 응? 깡이. 깡이 왔어. 안 추워? 니네들? 아이고, 추운데. 응? 응, 추워, 여기. 아직은. 밥 줄게, 기다려. 많이 먹어. 아이, 귀여워. 깡이 귀여워, 진짜. 깡이는 조금밖에 안 먹어. 크지도 않아. 수수는 엄청 커졌어. 물 줘야 돼. 물 주고 갈게. 따뜻한 물 먹어.
따뜻한 물 먹어요. 수수 깡이. 응? 겨울에 잘 지내고 와가지고 얘네들, 네, 잘 먹는 거 보고, 응? 잘 피하지도 않고 이제 깡이는 맨날 도망다니잖아요. 물 주고 갈게. 따뜻한 물이야. 먹어. 물 많이 먹어. 따뜻한 물. 따뜻할 때 묵어놓으면 이제 오후 되면 따뜻하니까 좀 몸이 녹아지지. 먹고 있어. 인형이한테 갔다 올 거야 이제. 오면서 그릇 가지러 올 거야. 맛나게 먹어 둘이. 인형이 왔어요. 가자. 응, 가자. 왜 와, 이네. <laughs> 화났어? 가만 안 있어. 응? 가자. 응, 가자. 누가 버렸나봐. 혼나면서도 따라다녀. 가자, 인형이. 숨었어? 인형이 숨었어? 안 갈 거야? 가자. 응? 가자. 너는 어디서 왔니? 응? 누가 너 버렸구나. 가자, 인형이. 누가 버렸나봐. 쟤도. 가자.
버리고 간 사람은 분명히 자기도 똑같이 대우를 받을 거야. 응. 가자. 밥 주고 올게. 물 먹어. 밥 주고 와서 정리해줄게. 응? 밥 정리해주고 갈게. 안녕. 내일 보자. 인형이. 안녕. <laughs> 졸려서. 밤새 놀았어? 응? 갈게. 인형이 왔어요? <laughs> 인형이 왔어요. 응? 걔 누구니? 응? 너 따라다니는 애. 누가 버린 것 같은데? 응? 누가 버린 것 같은데? 응? <laughs> 구찌. 구찌야. 어이구, 어이구, 어이구. 다리. 다리. 다리 누가 그랬어? 응? 어, 다리 안 좋은데? 약 갖고 온다는 거 맨날 잃어버려. 약 하나 갖고 올게, 내일. 약밥 먹자. 그죠? 조심해, 맨날 아야해. 구찌 많이 먹어. 간다. 내일 보자.